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기본 요소인 의식주 가운데 이 집은 정말 많은 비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집값이 오르거나 떨어지는 것은 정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신도시가 형성되거나 재건축 등으로 인해서 집값이 오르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합니다. 또 특별한 이유 없이 집값이 변동되지 않기도 하는데요. 여론은 지금을 통해서 지역민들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아파트에 대한 부정적인 답변을 내놨습니다. 같은 가격이면 주택을 짓고 살고 싶다는 겁니다.
저는 이제 아파트 값이 좀 비싼 것 같아가지고 음, 그런 점들 때문에 주택이 차라리 낫지 않나. 조그만 평수로 위로 높게 지어가지고 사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예, 최근에 많이 내렸어요. 그리고 공급으로 보면 아파트가 과잉 공급이죠. 지금 제가 볼 때는.
남학 쪽이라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구도심권 자꾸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 신도시로 자꾸 나가니까 그쪽은 뭐 개발도 안 하고 자꾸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고 그런 거죠. 예. 아파트는 앞으로 전망이 없을 것 같아요. 못 고쳐. 예. 수도권은 이제 이, 인구가 계속 늘어나니까 그거는 오르지만 지방도시는 아마 <laughs> 안 오를 것 같습니다. 예.
최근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있는 지역 주민들은 일부 의견이지만 집값 상승에 대해 부정적인 답변을 내놨습니다.
그럼 당연히 좀 올랐죠. 지금 이번에 저 여기 그, 그 그거에도 평당 천이백만 원 한다 그러니까 요 지역 사람들은 굉장히 좀 뭐랄까 너무 많이 올랐다고 생각합니다. 일반 보통 사람들은 안 좋죠. 어, 보통 유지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많이 오를 경우에는 우리 일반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어, 한 이천 정도 올랐나? 지금. 집은 많이 지는데 집값은 그대로 올라. 가진 사람이 좀 많이 갖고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하나만 해야 되는데 한 사람이 두 개, 세 개 하다 하면서 그게 이제 어떤 부의 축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으니까 얼른 안 파는 거거든. 싸게는 안 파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액이 많이 올라가는 경향이 좀 있고.
규제 등으로 인해 아파트 거래량이 줄고 있는 전북은 지역별 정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이게 정부에서 뭐 서울 또 수도권에서 규제를 좀 강화하고 있는데 그 여파로 인해서 지방이 너무 부동산 경기가 얼어붙다 보니까 경기가 안 돌아가고 그러니까 무슨 일반 상인들이나 모든 업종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투기성으로 서울이나 경기도를 별도로 규제를 하고 지방은 좀 이 규제를 좀 완화하는 그런 쪽으로 좀 시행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역마다 저마다 사정에 따라 천차만별인 아파트 가격. 가격이 오르면 비싸기 때문에, 떨어지면 규제로 거래가 묶이는 등 서민들의 아파트 구입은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종호입니다.